가장 중요한 건, 가장 중요한 건, 어, 영혼들을 생각하는 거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온라인 사역 할 때 제가 항상 늘 말하는 것 중에서, 말하는 것 중에서 중요한 거는 온라인 사역에서 중요한 단어는 사역이라는 것이죠. 우선 제가, 어, 우선 너무 이 자리를, 어, 만들어 주시고 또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게 이렇게 기회를 만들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이 모임을 생각을 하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제가 한번 나눈 적은 있었는데, 저희도 이제 미국도 코로나 이전에 온라인 사역자들이 많지 않았을 때, 어, 어, 온라인 사역을 그래도 이끌고 있는 교회들의 온라인 사역자들이 한 일 년 반에 한 번씩 모여서 한 십팔 개월에 한 번씩 만나서 서로를, 서로의 이제 사역의 내용을 이제 나누고 그것을 어떻게 보면 좀 크리틱도 하고 또 좋은 점들은 서로 배워가고 했던 그러한 시간들이 있었어요. 지금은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말, 모이지는 못하고 있는데, 어, 그때 이제 저희 교회 또 Life Church, Elevation, Willow Creek, 어, Life Point 외에, 어, 한 두 개의, 어, non-profit organization, 온라인 사역을 하고 있던 이렇게 일곱 개의 교회가, 교회와 non-profit이 모여가지고 같이 이렇게 사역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어, 이러한, 저는 그때 이제, 그때 이제 한번 참석을 하면서 너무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어, 사역의 파라다임이 조금 깨지는 시간이었어요. 왜냐면 그 전까지는 한국교회에 있었고 한인교회에 있으면서 그냥 내 사역만 열심히 하면 된다라는 생각이 좀 사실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사역을 시작했었는데, 아, 미국 교회는, 어, 이렇게 가-, 자주 모이는구나. 그리고 이러한 모여서 서로의 사역을 조금 나눌 수 있고 또 크리틱도 할 수 있는 그러한, 어, atmosphere, 그러한 이러한 공간이 있구나라는 것들을 보면서 되게 저는 굉장히 많이 배웠거든요. 근데 이 시간이 혹시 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제가 배운 것들을 여러분들과 나누지만 여기서 나눠지는 것들을 여러분들의 문맥 가운데에서, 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대로 이렇게 펼쳐 나아가시고 혹시 저와 동의하지 않는 부분들이 있으신다면 자유롭게 말씀해 주셔서 저도 또 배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특별히 온라인 목회에 대해서 이렇게 편집자님께서 온라인 목회에서 있었던 그런 에피소드를 많이 나눠달라고 그러셔가지고 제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온라인 사역의 방법들을 많이 물어보시긴 하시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온라인 목회에 대해서 그 열매에 대해서 제가 얼마나 많이 나눴을까를 생각해보면 자주 나눠보지 않았던 것 같아서 제가 좀 정, 정리를 해봤는데, 어, 여러분들의 문맥을 생각하시면서 사역을 생각하시면서 조금 들어주셨으면 좋겠는데, 저는 우선 몇 가지의 보람 있었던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온라인 사역을 시작을 했을 때 거의 한 오 년 전쯤에 저는 사실 교회에 온라인 사역이 필요할까라는 의문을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그 의문이 확신으로 변화된 계기가 뭐 한 번에 하나님께서 빵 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어, 무조건 필요해 라고 생각이 든 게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그쵸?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삶의 변화와 열매들을 통해서 나중에 보니까 이렇게, 어, 무시할 수 없고 부정할 수 없는 하나님의 열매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열매가 있다 보니까 이것에 대해 확신을 갖게 되었고 이것을 또 좀 나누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한 열매 몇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소개를 해드리면, 첫 번째는 자주는 아니지만 종종 온라인 예배를 참석하신 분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커뮤니티를 형성해서 살아가시면서 종종 저희 교회를 방문하셔서 저희가 세례를 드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할 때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큰, 어, 열매의, 열매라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좀 궁금하시면 제가 인스타그램에, 어, 미국 목사 케빈이라는 인스타그램 사역 계정을 보시면 거기에서 제가 이제 이렇게 세례하는 것들을 몇 개 나눈 것들이 있습니다. 그걸 한번 보시면 어떠한 상황인지 좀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자주 일어나는 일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있거든요. 그렇죠? 많은 경우에 멀리 있기 때문에 또, 어, 비행기를 타고 와야 할 수도 있고 차를 오랜 시간 동안 와야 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들에 인해서 자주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종종 있고 점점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어, 한 팬데믹 동안에 저희 교회를 온라인으로 알게 된 부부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 부부가 어, 저희는 항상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 주위에 local church가 있냐라고 물어보기도 해요. 이렇게 주위에 다니고 있는 교회나 아니면 어, 교회를 다녔던 경험이 있거나 이런 것들을 좀 물어보게 됩니다. 근데 이 분이, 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교회를 in person으로, 그쵸? 어, 그게 이제 대면으로, <laughs> 대면으로 예배를 드리지 못했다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 이유를 물어봤더니 자녀가 이제 장애가 있으셔서 장애가 있는 아이들을 데리고 교회를 가기가 너무 힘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어떻게 보면 교회 없이 신앙을 지켜오시려고 많이 노력하시던 분들이 유튜브를 통하여서 새들백교회 온라인을 찾게 되었고, 그 시간을 통하여서 새신자 등록을 하시고 교회 멤버가 되시면서, 저희는 교회 멤버가 되려면 세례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것을 위해서 이러한 준비하시는 모습을 봤는데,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장애 있는 아이가, 지적인 장애가 있는 아이였거든요. 근데 장애, 지적인 아이, 장애가 있는 그 아이가 부모의 그러한 열심을 보면서, 어, 본인도, 본인도 세례를 받고 싶다라는 그러한 결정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온 가족이 세례를 받게 되는 경우가 있었어요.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저는 더 이상 이제 온라인, 어, 목회와 온라인 사역 가운데 이거에 뭐 사실 뭐 당위성을 따진 지는 굉장히 오래되었고, 어, 효율성과 효과도 따진 지도 오래되었고, 이제는 계속해서 확신에 확신을 더해주는 그런 하나님의 열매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계신 분들에게 제가 조금, 어, 도전을 해드리고 싶은 것이 있다면, 여러분들의 마음을 울리는 인생의 변화와 인생의 변화를 이끄는 하나님의 열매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그러면 그러한 것들이 무엇인지 한번 잘 고민을 해보시고 잘 생각해 보시고, 그것이 온라인에서도 계속해서 나타날 수 있는지를 한번 좀 눈여겨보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의 사역에서 여기 청년부에 계신 분들도 있으시고 또 온라인 목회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신데, 그래서 저는 사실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좀 사실 더 많이 듣고 싶었거든요. 지금, 어, 한국에서 온라인 사역을 한다면, 온라인 목회를 한다면 어떠한 문맥인지, 어, 물론 제가 이렇게 나누는 자리지만 혹시 한두 분만, 한두 분만 그러한 것들을 좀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저랑 비슷한 에피소드가 있다거나 아니면 그러한 것을 하려고 한다거나 라는 것들을 혹시 나눠주실 분이 있으실까요?
제가 두 군데 교회를 방문을 할 예정이고요. 그 두 군데 교회는 선한목자교회와 소망교회고요.
네.
그리고 그 두 교회는 지금 온라인 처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소망교회 지금 교역자분이 원래 참석하기로 했는데 지금 현재 참석을 못하고 계시는데, 어, 온라인으로 세, 이제 온라인 성도를 모시고 온라인으로 케어를 했고, 그리고 스물여섯 명이 올해 어, 소망교회 오프라인 현장에서 새가족으로 등록한 케이스가 이제 막, 이제 막 이제 일어나기 시작한 상황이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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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상황을 제가 좀 캐치하고 공유하려고 그 두 개 교회 방문하려고 합니다.
네. 아, 제 생각에는 그러한 일이 이미 나타나고 있다면, 그쵸, 한 교회의 example이겠지만 저는 앞으로 굉장히 많이 나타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많이 나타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떻게 보면 그러한, 아, 일들이 일어나면서 교회는 어떻게 보면 심각한 고민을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라는 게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오랜 시간 동안 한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어, 뭐라 그러죠? 진행되어 왔어요. 그렇죠? 사역도 마찬가지고. 근데 어떻게 보면 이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온라인 사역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이제 disruption이 되었거든요. 그렇죠? 지금까지 해오던 거에 어떻게 보면 다른 면의 모습을 교회에게 소개하게 된 거예요. 이로 인해서 굉장히 혼돈된, 혼동하는 시간들이 있겠지만 분명히 이걸 통해서 분명히 선한 것이 나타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선한 것들이 나타나는 것의 길잡이가 여러분들이 되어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또 믿고 이 계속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영혼의 변화라면 두 번째는 전 개인적인 목회의, 목회자로서 개인적인 소명을 발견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저희 교회는 이제 플래닝을 해요. 그쵸? 저희 교회는 이, 어, 계획을 합니다. 어, 삼 개월에 한 번씩 계획을 하는데요. 지금은 코로나 이후부터 조금 그 부분이 좀 흐려졌지만 어떻게 계획을 하냐면 삼 개월에 한 번씩 모여서 이 년 뒤에 플래닝을 짜요. 이 년 뒤에 어떠한 일이 있을 거다. 그 다음에 일 년, 일 년 뒤에 일을 짜고요. 그 다음에 육 개월 뒤 전에 계획을 짜고, 그 다음에 삼 개월 전에 계획을 짜고, 그 다음에 매주에 계획을 짭니다. 혹시 이해, 이해 가시나요? 지금 여기 있고 이 년 후에 우리 온라인 사역이 이럴 것이다 라는 계획을 짜고, 그거를 반으로 잘라서 이 년 뒤에 이러한 일이 있기 위해선 일 년 뒤에는 이러한 일이 있어야 되고, 일 년 뒤에 이러한 일이 있기 위해선 육 개월 뒤에 이런 일이 있어야 되고, 그걸 또 삼 개월로 자르고 그 다음에 매주 이걸 자릅니다. 이거를 하는데 제가 처음에 이제 새들백교회 저뿐만 아니라 저희 소그룹 팀이 다 하는 거예요. 온라인 사역팀뿐만 아니라 저희 소그룹 목사님들이 한, 한 삼사십 명 정도 계신데 삼사십 명들이 다 개인적인 플래닝을 하는 것입니다. 하는데 제가 처음에 가서 아, 이걸 왜 하나 싶었어요. <laughs> 왜, 어, 저는 이제 생각해 봐 주셔야 될 게 저는 한인교회 사역을 하다가 미국 교회로 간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미국 교회가 저도 익숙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하는 것마다 이건 왜 하지? 이건 왜 하지? 라고 해, 물었을 때가 많았, 많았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 년 플래닝을 한 다음에 그 이 년 뒤에 있을 일을 저희가 스토리를 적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이, 음, 소설을 써야 되는 거예요. 비전 플래닝을 하면서 소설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년 뒤에 있을 일을 소설을 쓰는 건데, 제가 어떠한 이제 소설을 쓰게 되냐면 사람을 정하고 그 사람의 문맥을 정하고 그 사람이 우리 온라인 사역을 통해서 변해져 가는 것을 이제 소설로 쓰는 건데, 이거 제가 어디서 이야기를 안 해봤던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어, 그, 그 시간만 오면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이게, 이게, 이게 뭐지? 라는 생각도 들고 했는데, 어, 그래도 이제 해야 되니까, 하라고 하니까 열심히 했었습니다. 저는 보통 항상 오하이오 주에, 그쵸? 저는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는데 오하이오 주에 <laughs> 어떠한 여성, 오십 대 여성, 이름은 거의 항상 뭐 수산이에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수산이라는 여성이 있는데 이 여성이 오하이오 주에서 굉장히 이 프로페셔널한 자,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하면서 corporate ladder라 그러죠. 굉장히 이렇게 빨리 진급하고 진급하고 진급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어요. 근데 그러한 상황 가운데 살아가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믿음과 교회와 멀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 그 수산이 그러한 상황 가운데 힘들고 힘들고 힘든 상황 가운데 어떻게 보면은 자기의 멀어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이러면 안 되지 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 누군가 그, 그 자매에게 목적이 이끄는 삶의 책을 건네줍니다. <laughs> 이거 다 제 소설이에요, 여러분. <laughs> 목적이 이끄는 삶의 책을 딱 건네줘요. 그러면 그 수잔이 그 책을 읽고서 아, 이러면 안 되지. 내가 하나님께 돌아가야지 라고 하는데, 목적이 이끄는 삶의 한국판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미국판에는 온라인 사역에 대해서 이제 뒤, 온라인 사역에 대해서는 아니고 새들백 닷컴 그 웹사이트가 이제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걸 쳐, 쳐서 새들백 예배를 드리게 되고, 그 예배를 통해서, 어, 그 감격이 되살아나고, 그로 인해서 소그룹에 들어가게 되고, 그 소그룹을 인도, 아, 조인하던 사람이 조금 더 섬기고 싶어서 소그룹을 이제 인도하게 되는 그 소설을 쓰게 돼요. 이렇게 쓰면서 맨날 삼 개월에 한 번씩 해야 되니까 여러분 얼마나 이름만 바꾸고 지역만 바꿨던 것 같아요. <laughs> 이름만 바꾸고 지역만 바꾸고 이름만 바꾸고 지역만 바꾸고 막 하다가 어, 한 번은 제가 이메일을 받았는데, 어, 저한테 그 동부로 이렇게 비행기 타고 갈 수 있냐라고 누군가 물어본 거예요. 아, 근데 제가 이제 딱 봤는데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동부 visit 할 수 있냐 그래가지고, 어, 저희 교인들도 그렇게 생각해요. 새들백 교회는 막 자금이 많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사역비가 많다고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 저희 그러한 자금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비행기 잘 교회 그 버젯으로 아, 사용, 사용하지 않고, 그래서 물어봤어요. 무슨 일이냐 알고 봤더니 자기 소그룹에 어떠한 소그룹 원이 들어와 이 사람이 너무 이제 삶이 어려웠는데 을 인하여서 은혜 받고 변해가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갈 수 있겠냐라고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이, 이걸, 이 이야기를 들었는데 내가 정말 목회자가 맞나라는 그러한 생각과 고민을 할 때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조금 더 깊게 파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교회 그 버젯으로는 예산으로는 갈 수 없었고 개인 발전을 위한 사역비라 그러나요? 예, 개인이 뭐 컨퍼런스 참여를 위해 책을 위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었는데 일부러 플로리다에 있었는데 플로리다에 있는 컨퍼런스를 제가 참석을 하면서 비행기를 타고 가서 참, 참석을 하고 두 시간 동안 운전하고 가서 그 사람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 사람을 만나서 이제 이야기를 듣는데 너무 신기한 거는 자기의 스토리를 이야기를 해주는데 자기가 플로리다에서 어렸을 때는 교회를 다녔는데 어, 커리어 우먼이 되기 위한 어떠한 그러한 개인적인 소망과 비전이 있어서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회사에서 인정을 받고 인정을 받아서 그 회사에서 진급하고 진급을 하고 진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점점 점점 자기의 삶이 교회에서 멀어지는 것을 보고 가정과 멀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된 거예요. 그런 상황 가운데 너무나도 안타깝고 마음 아프지만, 어, 육 개월 사이에 자녀 세 분 중에 두 분을 하늘나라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 두, 자녀분이요. 아, 자녀분이요. 제가 이거 다 허락을 받고 여러분들과 좀 나누는 이야기인데, 어, 자녀가 한 분이 돌아가셔도 너무 마음이 아픈 상황이고, 그렇죠? 두 명이 한꺼번에, 한 번에 하늘나라를 가더라도 너무 마음이 아픈 상황인데, 이분은 두 개의 다른 이유로, 다른 일로, 어, 하늘로 이제 먼저 자녀들을 보내게 된 거예요. 그로 인해서 이분이, 어, 몸이 아파지시고 마음이 아파지셔서 어느 정도까지 아파지셨냐면 이제 정신병원에 가, 가게 돼서 의사가 이제 집 밖으로 못 나오게 한 거예요. 왜냐면 너무 위험하니까. 그래서 그러한 상황 가운데 집에 이제 감금, 감금이라는 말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집에만 있게 계신데 그분이 집에 있으면서 새들백교회 온라인 예배를 찾게 되신 겁니다. 그래서 새들백교회 온라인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은혜 받고 그 안에서 이제 소그룹을 찾고 소그룹을 찾아가면서 이제, 어, 다시 하나님 앞에 이제 오, 어떻게 온전한 그리스도인과 제자가 되어가는 그러한 삶 가운데 그 소그룹이, 그 사람이 주인했던 소그룹 리더가 저한테 이메일을 했었던 거예요. 당신이 가서 이 사람을 세례를 줄 수 있겠냐라고 하, 했던 거예요.
어, 제가 그 스토리를 보고 제가 가서 이제 세례를 했습니다. 이제 그 사람이 인-, 아직도 온전하게 이렇게 일을 할 수 있고 그러한 상황은 아니세요. 그런데 소그룹을 또 인도하고 계십니다. 리더를 하고 계세요. 어, 제가 그걸 보면서 우선 첫 번째는 하나님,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걸 내가 제한하, 내가 이렇게 제어하지 말자. 내가 limit을 두지 말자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그 다음부터 쓰게 되는 소설이죠. 소설이라 그래야 되나요? 비전 스토리라 그러는데 저희는 그 비전 스토리를 대하는 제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그렇죠? 그때 같은, 그때 당시에는 너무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이 되어서 썼, 썼던 것인데 지금은 제 믿음이 너무나도 작았던 것에 죄송한 마음으로 정말 말도 안 되는 것들을 쓰고 있어요. 어, 근데 이러한 열매들을 보면서 저는 다시 한번 온라인 목회에 대한 소명을 다시 한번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인데요. 제가 보람 있었던 기억들인데 하나님의 저희 개 교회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 있어서 신학교에서 수업을 들었던 것 같아요. Church planting, 이제 개척을, 교회 개척에 대한 교회 개척이 가장 효율적인 전도의 방법이라는 것을 제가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숫자적으로 표현이 될 수 있는 건지도 몰랐는데 예를 들어서 저도 대형교회를 섬기고 있고 한인교회, 제가 섬겼던 한인교회도 대형교회였었는데 대형교회가 한 영혼이 non-Christian이 크리스찬이 되기 위해서 해야 하는 프로그램과 사용되어져 하는 뭐 그런 리소스들과 사람들과 이런 것들을 썼을 때 어마어마한 돈이 들더라고요. 한 영혼이 megachurch에서 되어야 했을 때 그에 비해서 이걸 어떻게 숫자적으로 그리고 돈의 가치로 바꿨는지 모르겠지만 그에 비해서 한 동네에 새로운 교회가 개척이 됐을 때, 개척이 됐을 때 영혼이 변해져 가는 그러한 숫자적 가치가 그리고 재정적 가치가 굉장히 효율적으로 좋았던 거를 제가 느낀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모든 교회가 교회 사이즈뿐만 아니라 교회 비전에 맞춰서 다들 이제 교회의 사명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 교회가 어, 그래서 이제 church planting을 하는 겁니다. 물론 저희 교회는 많은 분들이 아셔서 많이 모이는 것들도 있긴 있지만 가장 큰 저희가 church planting을 하면서 저희가 캠퍼스가 이제 Southern California 남가주 지역에 열네 개가 있거든요. 저희가 하는 이유는 저희 몸집을 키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church planting을 할 때마다 새롭게 변화되는 영혼들의 숫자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저희 메인 캠퍼스에서 하는 것보다 훨씬 많이 삼백 명 교회, 사백 명 교회, 오백 명 캠퍼스가 훨씬 더 많이 들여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안 이상 저희가 church planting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이게 뭐 완전 pure한 church planting이 아니라고 보실 수도 있겠지만, 물론 새들백 교회를 이름을 갖고 planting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도 저희는 그것을 보고 계속해서 planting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저희가 샌디에고 지역에 캠퍼스를 했는데요. 저희 남가주 지역에 메인 캠퍼스가 레이크 포레스트라는 곳에 있다면, 어, 샌디에고는 한 두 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렇게 먼 거리도 아니고 하지만 또 매주 올 수 있는 거리도 아닌데 가장 newest 캠퍼스, 가장 새로 지금 최신, 최신, 최신 캠퍼스예요. <laughs> 근데, 어, 그 캠퍼스를 planting을 할 때 온라인 사역이 어떻게 연관이 되었는지 좀 볼 수 있었어요. 제, 어, 제가 온, 저희 이제 church planting pastor가 저한테 와서 케빈, 샌디에고 지역에서 소그룹으로 모이고 있는 그룹의 information을 좀 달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정확한 숫자는 기억이 안 나는데 한 육칠십 개의 소그룹이 만나고 있었더라고요. 샌디에고에서 저희 교회. 아, 굉장히 샌디에고는 굉장히 큽니다. 그 지역에서 물론 각 소그룹은 떨어져 있지만 그 지역에서 모여 있는 것을 보면서 저희가 캠, 캠퍼스를 이렇게 launch를 할 때, 그죠? 새롭게 이제 출시를 할 때 그냥 아무것도 없이 하는 게 아니라 이미 온라인으로 모여 있던 그러한 그룹들을 저희가, 어, 사용해서 아니면 활용해서 소그룹을, 아, 그리고 교회를 church planting을 할 수 있다라는 것에 있어서 저는 굉장히, 어, 이 온라인 사역과 그 목회가 얼마나 많이 사용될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좀 볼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좀 나누면서 가장 중요한 건, 가장 중요한 건, 어, 영혼들을 생각하는 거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온라인 사역 할 때 제가 항상 늘 말하는 것 중에서, 마, 말하는 것 중에서 중요한 거는 온라인 사역에서 중요한 단어는 사역이라는 것이죠. 저 온라인 목회라는 것에서도 중요한 단어는 목회라는 것이죠. 온라인은 그 목회가 어떠한 목회인지라고 가르쳐주는, 어떻게 보면 소개해주는 그러한 형용사인 것과 같이 중요한 건 사역인데, 그렇다면 사역의 중요한 것은 영혼이고 그 영혼을 그리스도의 모습과 같이, 그렇죠? 구원에 이르게 하고 그리스도의 모습과 같이 이끌어 줄 수 있는 것이 저희의 사역자로서, 사명자로서 저희가 가지고 있어야 하는 그러한 것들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